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지바겐 전기차 모델이 입고됐습니다. 작업해줄 아이템은 전동 사이드스텝이에요. 지바겐 모델은 차고가 좀 높은 편이어가지고 전동 사이드스텝이 필수죠. 전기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업 전 모습을 보시면은 하단에 이렇게 이제 옆에 발판 같은 게 있긴 한데 요거 자체가 너무 높아요. 그래가지고 아래다가 전동 사이드스텝을 장착해서 약간 2단 계단 방식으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러면 작업을 하고 쭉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바로 살펴볼게요. 하단에 발판이 설치가 됐는데요. 검은색으로 되어 있어서 거의 그림자 같이 보이죠. 거의 눈에 띄지 않는 디자인, 일체감이 높다는 거죠. 사이드에서 봐도 크게 디자인상 훼손되는 느낌은 없어 보입니다. 도어도 열어볼게요. 이렇게 도어를 열면 자동으로 반응하는 방식이에요. 발판을 보면 이렇게 LED 같은 게 지금 눈에 띄죠. 요거는 이제 야간에 밟을 때 좀 잘 보이라고 있는 신형 방식의 LED 타입 제품입니다. 일반 스텝보다는 조금 더 비싸다는 점. 전기차는 머플러가 없다 보니까 좌우 긴 타입으로 들어가서 2열까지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지방에는 리어 블랙박스를 달기가 힘들어 가지고 벤츠에서 출고될 때도 요거를 안 달아서 출고를 해주거든요. 근데 요거 필요하죠. 뒤에도 블랙박스가 필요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따로 달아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것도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국내에는 아직 출고되지 않은 LED 타입의 그릴이 있죠. 요걸 순정으로 저희가 제품을 달아놨는데 문제가 국내 재고는 없어요. 독일에도 하나 있을까 말까 하고 막 이래가지고 주문해도 꽤 오래 걸릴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미리 예약을 해주신 분들이 먼저 장착할 수 있다는 거, LED 그릴 사진 잠깐 남겨드리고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연락주세요. 그러면은 짧게 마무리할게요. 끝.